안녕하십니까? 네, 멧돼지가 땅을 다 헤쳐놨습니다. 여기 그래도 약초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네, 마타리과의 뚝갈이입니다. 봄에는 나물로 좋고요. 또 뿌리를 중요한 약재로 씁니다. 오늘은 뿌리를 보겠습니다. 네, 뿌리를 캤습니다. 이것은 좀 큰 뿌리고요. 이것은 작은 뿌리들입니다. 이 뿌리를 주약재로 씁니다. 이 마타리과 식물들은 뿌리에서 향기롭지 않은 냄새가 나는 걸로 유명합니다. 쥐오줌풀은 쥐오줌 냄새가 난다고 해서 이름이 붙었고요. 이 뚝갈과 마타리는 장 썩는 냄새가 나기 때문에 약재명을 패장이라고 합니다. 마타리는 노란 꽃이 피기 때문에 황패장, 이 뚝갈은 흰 꽃이 피기 때문에 백패장이라 합니다. 세 식물 모두 잎의 모양도 비슷합니다. 봄철에 나물로 좋고요. 데쳐서 쓴맛을 우리고 무쳐 먹습니다. 무칠 때 식초를 넣어주면 더욱 맛이 좋아집니다. 네, 약재 맛은 맵고 쓰며 성질은 약간 차고 독성은 없습니다. 뿌리를 주약재로 쓰지만 전초에 약효가 있습니다. 여름에는 잎줄기를 약재로 쓰고요. 초가을 이후에 뿌리를 캐서 약재로 이용합니다. 네, 이 뚝갈 백패장은 정신적 병증을 완화시키고 치료하는 진정의 효능이 뛰어납니다. 신경쇠약, 정서불안, 불면증 등에 쓰이는 약재입니다. 전신통에도 현저한 치료 반응을 보입니다. 네, 또한 간보호작용이 뛰어납니다. 간세포의 재생을 촉진하며 간의 변성을 방지하기 때문에 간염, 간농양 등 간질환을 치료하고요. 간 기능 개선에 효능이 있습니다. 네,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요. 몸속의 어혈을 흩어지게 합니다. 또 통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산후의 어혈로 심한 복통을 유발하는 증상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몸속의 독소를 해독하고 염증에 뛰어나며 농을 배출하는 소종 배농의 작용이 현저합니다. 유행성 감기로 열이 나며 오슬오슬 춥고요. 콧물과 코막힘 증상, 전신통에 뚜렷한 치료 반응을 보입니다. 네, 눈에 핏줄이 서고 염증이 있으며 아픈 목적 종통에도 효능이 있고요. 소변을 잘 나오게 하며 몸의 붓기를 가라앉힙니다. 또한 몸속에 덩어리 가지고 막힌 것을 제거하는 울결 해소의 작용, 적백대야, 위궤양, 장염 같은 각종 염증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약재는 뿌리 말린 것을 하루에 10 내지 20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또 이 뿌리로 담금술은 신경쇠약, 불면증 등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뚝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